한때 잘나가던 스타였지만 지금은 한물간 연예인이 되어버린 엘리자베스. 나이가 들어버린 내 모습과 잊혀져가는 명성도 모자라.
We need her young. We need her hot. Find me somebody new.
그렇게 일자리까지 잃게 되고 그녀의 자존감이 바닥을 찍을 때 완벽한 나를 만들어준다는 정체불명의 약물을 얻게 되고 젊고 아름다운 나이 클론을 마주하게 되는데, 자신감을 되찾은 그녀는 잃었던 직장부터 한방에 되찾고 아름답게 빛나는 내 모습을 즐기며 완벽한 시간을 보내죠. 젊은 남자와 하룻밤을 보내려던 그때 하나뿐인 절대적 금기 교체 주기를 어기고 말았는데 겨우 본체로 깨어나는데 성공하지만 뭔가 이상합니다. 젊은 나를 욕심낼수록 급속도로 노화하는 진짜 나. 그러나 젊음과 아름다움에 대한 강렬한 욕망과 집착은 멈출 수 없는 지경에 이르고 급기야 자아가 분리되는 모습을 보이며 서로를 파국으로 이끄는데.